안녕하세요. 고객님의 숨어있는 아름다움까지 찾아드리는 헤어박사 주형쌤입니다. 오늘은 얇고 힘이 없는 모발 때문에 뿌리 볼륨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꼭 보셔야 하는 영상인데요. 짧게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한번 보시고 말리기만 해도 살아나는 뿌리 볼륨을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모델분이신데요. 얇은 그런 머리를 갖고 계세요. 이런 분들이 top 부분은 혼자서 그래도 잘 살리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 옆 볼륨을 항상 어려워하세요. 고객님은 평소에 혼자 옆 볼륨을 살릴 때 좀 어떻게 하시나요?
여기는 롤로 롤 이렇게 하거나 이런 반달고데기 같은 걸로 이렇게 하고 여기는 그 다이렉트 고데기 이렇게 찝거든요.
네. 음.
그러고 밖에 나가면 일단 그 지그재그가 보이거나 여기는 금방 처져요.
아. 음. 고객님이 일단 평소에 하시는 거를 한번 해볼게요. 아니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신다는 거죠?
네, 맞아요.
음. 아니면은 이런 고데기로 여기를 이렇게 찝으신다는 거죠.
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정말 뿌리펌을 제가 많이 해드리거든요, 고객님들한테. 그거를 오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이 필요한 부분에만 머리를 구겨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윗머리로 덮어주기 때문에 하나도 보이지 않아요. 여기 뿌리 윗부분도 저희가 한번 볼륨을 좀 살려보도록 할게요.
옆볼륨 같은 거는 얼마나 가요?
일반적으로 다시 자라는 머리가 뿌리가 살아서 나진 않잖아요.
네. 네.
그래서 한 여자분들은 이 뿌리펌을 두 달에 한 번 정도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제 머리 옆을 구겨놨잖아요.
네.
그럼 다음에 할 때는 걔를 따로 피고 다시 위에를 또 구기시는 거예요? 아,
위에는 다시 뿌리펌이 들어가고 밑에 좀 자국이 남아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그거는 약으로만 하면서 살짝 피면 돼요.
아, 그래요? 그럼 걔가 그럼 끝까지 자랐을 때 구겨있는 느낌이 나진 않아요?
아, 그죠. 당연히.
아, <laughs> 그쵸.
그러면 안 되죠. 그러면 음. 뿌리펌은 시간도 그렇게 오랜 시간 안 걸리거든요. 한 1시간이면 돼가지고.
감는 것까지 다 해서 한 시간?
네.
아,
이렇게 해서 여기 정수리 뿌리 볼륨이랑 옆 볼륨을 살았어요. 아, 여기에 이렇게 좀 뽕이 들어가 있, 있잖아요. 지금 봐도 아까랑 다르게 말리기만 해도 여기가 이렇게 살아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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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묶을 때도 약간 편하겠다.
뭐, 어, 맞아. 묶을 때, 머리 묶을 때도 어, 일단은 열 처리를 하고 보겠습니다.
이게 참하게 안 되겠다.
네, 이제 열 처리가 끝났고 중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잘 나오긴 했어요. 탱글탱글하게. 말리기 전이고 젖어 있는데, 네, 왜 웃으세요?
<laughs> 너무 신기해서요.
신기하죠?
네.
젖어 있는데도 이렇게 살아난다니까요. 말리면은 더 살아날 거예요. 말리는 방법은 따로 없고 그냥 털어서 말리기만 하면은 옆에가 이렇게 통통하게 살아있는 거거든요.
여기도 살긴 했는데 약간 드라마틱한 거는 여기다.
음. 음. 이렇게 옆 볼륨이 살아있으니까 묶을 때도 그냥 딱 안 붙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볼륨이 살려.
오.
털어서 말리기만 했어요. 귀 뒤로 넘겨도 하나도 보이진 않아요, 사실. 안에 자국 같은 게 절대 보이지 않거든요. 들춰보면은 구겨져 있는 게 좀 보이는데 이렇게 덮으니까 우리는 하나도 안 보여요.
어.
이렇게 묶을 때도 자연스럽게 옆 볼륨이 살아있으니까 얼굴이 훨씬 작아 보이고 입체적으로 보여서 내 얼굴은 예뻐 보이는 거죠.
한 번 했을 때보다 두 번, 세 번 했을 때 효과가 더 좋아요?
일반적으로 조금 더 그렇긴 해요. 왜냐면은 여기 안에 신생 머리들이 좀 엄청 머릿결이 좋은 편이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좀 계속 하다 보면은 조금 더 볼륨이 더 많이 살아나긴 해요, 사실.
음.
마무리 드라이 밑에만 웨이브를 살짝 한 상태고요. 뿌리는 여기 옆에는 전혀 드라이를 안 했거든요. 뿌리펌 했는데 어떠신 것 같아요?
머리를 감고 나왔을 때 또 여기가 약간 살아있어가지고 그게 너무 신기했고, 머리를 말리고 나서 더 살아있어서 그것도 신기했는데 빨리 이거를 몰랐던 게 시간이 조금 아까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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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중독될 것 같고 머리가 길어가지고 파마 같은 거 하려고 그러면 약간 부담스럽거든요.
음,
하루를 통으로 써야 되고.
맞아. 아, 맞아.
근데 뿌리펌은 진짜 금방 끝나는데 효과도 좋아서 계속 할 것 같아요.
음, 그죠.
마음에 들어요.
어, 얇아가지고 힘이 없는 모발들 있잖아요. 볼륨 살리기가 정말 어려운데 말리기만 하면은, 진짜 말리기만 했어요. 말리기만 하면은 뿌리 볼륨이 살아납니다. 진짜로.
진짜로.
말리기만 해도 살아나는 뿌리 볼륨을 잘 확인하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말리기만 해도 드라이한 것 같이 자연스러운 컬 생기는 코코미카 시그니처 메뉴인 코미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